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부평에서 작은 닭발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박양미.
예, 같이 함께 일을 하고 있는 박용정입니다. 좋은 경험을 토대로 앞으로 나아가서 또 다른 지인들한테도 소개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의미 있는 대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예, 거기에 부합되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하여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호텔에서 30년 하고 현재 자영업을 하고 있는 이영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공무원 생활을 하고 있고요. 참여하고 싶어서 오늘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재칠입니다.
예, 이번 입맛 통일 요리대회 교육을 듣다 보니 저희가 이제 이번에 친구와 함께 요리를 같이 좋은 요리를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이번에 참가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식품 제조업에 근무하고 있는 임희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보육교사로 일하고 있는 오혜린입니다.
요리 대회를 발견을 했고 한번 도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도전하게 되었고요. 요리는 종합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재미있고 창조적인 일을 좀 하고 싶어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먹는 즐거움을 포기하지 못한 38년째 다이어트 중인 장익훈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쉼 없이 계속 이렇게 일만 하면서 달려왔는데 이 요리 대회를 통해서 저한테 좀 더 쉬어갈 수 있는 하나의 쉼표가 좀 되고 또 제 요리 인생에 좋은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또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남한의 백설기와 북한의 개성주악이라고 하죠. 남한에서는 우메기라고 합니다. 남한의 백설기가 우메기를 품어서 우메기를 품은 백설기라는 저희 타이틀로다가 저희가 요리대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계절적인 요리들과 전국에서 입맛을 돋구기 위해서 세 가지 까나페와 그리고 치킨 무스로 만든 테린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저 나름대로 한반도에서 한반도 지도를 그려가지고 전국에서 통일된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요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두 가지 작품을 출품을 했는데요. 하나는 산야초 소스와 약선 칠자판이고요. 두 번째는 소고기를 곁들인 콩죽입니다.
대한민국 남한에서 나오는 한돈과 한우를 사용하고, 그다음에 북에서도 이제 자주 접할 수 있는 그런 곤드레 나물을 잘 섞어서 이제 곤드레 떡갈비로 이제 남북의 화합을 해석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함께 곁들여 먹을 밥으로는 이제 북한에서 이제 소울푸드라 불리는 두부밥을 준비했습니다.